안녕하세요, 윤남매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빵빵한 마카롱 수세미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원래 영상 화이트데이 전에 올리려고 했는데 늦어졌네요. 요 아이들은 버블킨 수세미 실로 만들어졌고요. 영상에서는 수세미 실이 잘 안 보여서 집에 있던 밀키코튼 실로 오늘 만들어 볼게요. 바늘은 칠 호 코바늘 사용해 줬고요. 그리고 오늘은 돗바늘 필요 없고 가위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해 볼까요? 실을 왼손 검지손가락에 두 바퀴 감아주세요. 그 다음 한꺼번에 모아잡고 실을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그란 원 모양이 만들어져요. 왼손 엄지와 검지로 꼬리실까지 실 세 가닥을 한꺼번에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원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수세미를 떠줄 거예요. 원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옵니다. 그대로 위쪽 실을 감아서 빼주면 매듭이 지어져요. 매듭을 탄탄하게 당겨주고 사슬 두 개 올려주세요. 그 다음 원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해줄 건데요. 이렇게 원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실을 바늘에 한 바퀴 감아준 다음 원 안으로 바늘 넣어서 그대로 실을 가져와 줍니다. 그럼 바늘에 실이 총 세 가닥이 걸려 있게 돼요. 위쪽 실을 감아서 두 가닥 먼저 빼주고 다시 감아서 나머지 두 가닥을 빼주면 한길긴뜨기 하나 완성됐습니다. 자, 다시 위쪽 실을 감아서 원 안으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위쪽 실을 감아서 두 가닥을 먼저 빼고 다시 감아서 두 가닥 마저 빼주고 이런 식으로 한길긴뜨기를 총 아홉 개 더 해주시면 돼요. 사슬 기둥을 포함해서 총 기둥 열두 개가 되면 됩니다. 천천히 차근차근 쭉 떠주세요. 저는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한길긴뜨기까지 해주시고 나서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빼뜨기를 해줄게요. 사슬 기둥 머리 부분, 그러니까 다음 단의 첫 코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고 나서 편물을 뒤집어서 꼬리실을 당겨줄 거예요. 끝까지 쭉 당겨주면 원이 점점 작아지면서 구멍이 없어져요. 단단하게 당겨줬으면 다음 단 넘어가 볼게요. 우선 사슬을 두 개 올려주시고요. 실을 한번 감아서 사슬 기둥이 올라온 바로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 해줄 거예요. 빼뜨기를 사슬 기둥이 아닌 기둥 머리 부분 첫 코에 해줬기 때문에 사슬 기둥이 올라온 바로 그 자리부터 떠주는 거랍니다. 이 단은 이렇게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다 넣어줄 건데요. 사슬 기둥을 포함해서 기둥이 총 스물네 개가 되면 됩니다. 그리고 꼬리실은 편물이랑 같이 잡고 떠주면 나중에 실 정리 따로 안 하셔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거예요. 그럼 이 단 쭉 떠주고 올게요. 이렇게 마지막 코에까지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넣어주고 나면 기둥이 총 스물세 개밖에 안 될 거예요. 원래는 이 부분이 뜨지 않는 부분이지만 여기에 마지막 한길긴뜨기를 하나 넣어줄게요. 그럼 기둥이 총 스물네 개가 됐어요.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빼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 사슬 두 개 올려주고 삼 단 넘어가 볼게요. 사슬 기둥 올라온 부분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 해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하나, 둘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떠주시면 삼 단은 사슬 기둥 포함해서 기둥이 총 서른여섯 개가 될 거예요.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로 끝이 났어요. 그럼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그대로 사슬 두 개 올려주고 사 단 넘어갈게요. 사슬 기둥 올라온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 또 하나, 그 다음 코에는 두 개. 이번 단은 한길긴뜨기를 각 코마다 하나하나 둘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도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로 끝이 날 거예요. 그리고 나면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다시 사슬 두 개 올리고 오 단 넘어갈게요. 오 단부터는 이제 옆면을 만들어 줄 건데요. 우선 사슬 기둥 올라와 있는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다음 코부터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오 단에서 구 단은 코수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슬 기둥 포함 기둥이 총 마흔여덟 개가 만들어져요. 빼뜨기 하는 방법도 코수도 동일하니 일단 오 단, 육 단 빠르게 떠줄게요. 자, 육 단 마지막 한길긴뜨기까지 해줬으면 빼뜨기 할 차례잖아요. 여기서 실 색상을 바꿔줄 거예요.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바늘 찔러 주시고요. 그 다음 흰색 실을 가져와서 흰색 실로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이전 색상 실을 탄탄하게 당겨주고 흰색 실로 사슬 두 개 올려주세요. 그리고 사슬 기둥 올라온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는데요. 마찬가지로 꼬리실은 편물이랑 같이 잡고 떠줄게요. 그 다음 칠 단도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쭉 넣어주시면 돼요. 흰색은 한 단만 넣고 다시 실 색상 바꿔줄 거예요. 일단 흰색 부분 끝까지 떠줄게요. 총 기둥 마흔여덟 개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마지막 한길긴뜨기까지 끝났으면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바늘 넣고 이전 색상 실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흰색 실은 탄탄하게 당겨준 다음 잘라줄게요. 다시 사슬 두 개 올려주시고요. 사슬 기둥 올라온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넣어주세요. 여기서도 꼬리실은 편물이랑 같이 잡고 떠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두 단을 올려주시면 구 단까지 옆면이 완성돼요. 그럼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두 단 올려주고 올게요.
이제 옆면이 다 만들어졌고요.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빼뜨기 해주고 다음 단 넘어갈게요. 이제 마지막 밑면을 만들어 줄 건데 여기서부터 코줄이기가 나오니까 집중해 주세요. 사슬 두 개 올리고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우선 하나 해줍니다. 그 다음 실을 한 바퀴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실 가져와 주시고요. 위쪽 실을 감아서 두 가닥을 먼저 빼주세요. 그 상태로 다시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 걸어와서 두 가닥 먼저 빼고 나머지 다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두 개 넣어주시고 다시 코줄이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 단은 한길긴뜨기 두 개, 코줄이기 하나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길긴뜨기 두 개 해줬으면 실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 넣고 가져와서 두 가닥 먼저 빼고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또 찌르고, 그럼 네 가닥 중에 두 가닥 먼저 빼고 나머지 세 가닥 한꺼번에 빼주고 이런 식으로 끝까지 떠주시면 된답니다. 그런 다음 한길긴뜨기 두 개 해주고 코 줄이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번 단 끝까지 쭉 떠주시면 되고요. 반복하다 보면 마지막은 코줄이기로 끝이 날 거예요. 그럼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빼뜨기 해주고 사슬 두 개 올려주세요. 그 다음은 사슬 기둥 올라온 자리에 바로 코줄이기를 해줄 거예요. 두 가닥 빼고 다음 코에 바늘 찔러서 두 가닥, 세 가닥. 그 다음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시고 코줄이기를 하나를 해주고 하나하나씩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설명은 앞에 다 해드려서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도 코줄이기로 끝이 나셨을 거예요. 일단 사슬 기둥 머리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 두 단이 남았는데 여기서부터는 코줄이기만 계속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사슬은 하나만 올려주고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넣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코줄이기 하나 해준 셈이 돼요. 그 다음 코부터 쭉 코줄이기 해주시고요. 이번 단도 빠르게 지나가서 빼뜨기를 해줄 차례가 됐는데요. 사슬 기둥이 없으니까 잘 보셔야 돼요. 보이는 사슬 부분이 아니라 처음 코줄이기 했던 부분, 다음 코의 첫 코가 될 부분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눈으로 봤을 때 기둥 두 개가 모아지는 부분 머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다음은 똑같이 사슬 하나 해주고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코부터는 계속 코줄이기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그러니까 이 마지막 단은 사람마다 하는 방법이 다 다르더라고요. 어떤 분은 짧은뜨기를 쭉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짧은뜨기로 코줄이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저는 그냥 헷갈리지 않게 한길긴뜨기로 코줄이기를 똑같이 해줬습니다. 여기서도 기둥 두 개가 모이는 부분 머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그대로 실을 쭉 당겨서 적당히 남겨놓고 잘라줍니다. 그대로 실을 당겨서 빼주시고요. 그럼 이제 이 동그란 부분 구멍을 막아줄 거예요. 돗바늘로 하셔도 상관없지만 오늘은 돗바늘 없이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다음 코에 바늘을 안에서 바깥으로 찔러서 실을 가져와 주고, 다음 코는 바늘을 바깥에서 안으로, 다음 코는 바늘을 안에서 바깥으로, 또 그 다음 코는 바늘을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지그재그식으로 실을 왔다 갔다 해줍니다. 마지막 코까지 실을 왔다 갔다 해주셨으면 그대로 쭉 당겨주세요. 그러면 구멍이 깔끔하게 막아집니다. 그런 다음 실을 숨겨주시면 마카롱 모양이 완성됩니다. 실이 나와 있는 곳 기준으로 기둥을 뒤쪽으로 한 바퀴씩 감으면서 실을 숨겨줄게요. 이렇게 하면 매듭 없이도 잘 풀리지 않는 수세미가 만들어진답니다.
한 서너 번 정도 실을 왔다 갔다 잘 숨겨주고 나면 이렇게 뚱뚱한 마카롱 모양이 만들어지는데요. 실이 너무 부드러워서 모양이 잘 안 잡히네요. 이대로 쓰셔도 좋지만 고리를 만들어 줘야겠죠? 고리는 가운데 부분에 만들어 줄 거라 흰색으로 준비해 볼게요. 흰색 실을 왼손에 편하게 감아 쥐어 주세요. 그런 다음 흰색 기둥 하나를 정해서 바늘을 찔러줍니다. 그대로 실을 가져와서 꼬리실은 어느 정도 남겨두고 그대로 사슬뜨기를 해줄 거예요. 고리는 보통 사슬 열 개에서 열네 개 정도가 적당한데요. 저는 웬만하면 열두 개로 해주고 있습니다. 사슬을 다 만들어준 다음 처음과 같이 바늘을 찔러 넣을게요. 그리고 실을 가져오면서 마지막 사슬 고리 부분에 그대로 빼뜨기 하듯이 실을 빼주세요. 적당히 실을 남기고 잘라줍니다. 이번에는 그냥 꼬리실 두 가닥을 단단하게 묶어줄 거예요. 마카롱 뒷면 쪽으로 묶어줄게요. 단단하게 두 번 정도 묶어준 다음 이 실들은 수세미 안쪽으로 숨겨줄 거예요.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라 그냥 안쪽으로 넣어주시기만 하면 된답니다. 이렇게 모양을 잘 잡아주고 나면 예쁜 뚱뚱한 마카롱 모양이 돼요. 그리고 설거지를 하실 땐 확 눌러서 사용하면 기본 호빵 수세미처럼 넓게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예쁜 색상으로 만들어서 주변에 하나씩 선물하기도 좋고요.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